안녕하세요, 아이티처입니다. 자, 오늘은 이월 구일 정식으로 모습을 드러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언팩이 있었죠. 사 나노 공정 칩셋, 더 똑똑해진 카메라, S펜 탑재 등등 스펙업이 굉장히 많아 보였는데 자세한 내용은 다음번 단말기 리뷰에서 직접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리뷰해 볼 거냐? 내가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산다? 그러면 빼놓을 수 없는 고민이죠. 색상. 무슨 색상을 살지 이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백만 원 넘는 제품을 사면서 한두 달 쓰고 바꿀 것도 아니고 짧게는 이 년, 길게는 삼 년, 사 년까지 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선 신중함이 가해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 고민 함께 덜어보겠습니다. 우선 갤럭시 에스 이십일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 색상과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실루엣은 에스 이십일과 동일한 디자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디자인은 그냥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우선 에스 이십일은 앞면은 플랫으로 평평하게 되어 있고 뒷면은 테두리 쪽은 엣지로 라운딩이 되어 있었는데 이번 에스 이십이는 앞면 뒷면 전부 다 각진 플랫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아이폰에서 십이 시리즈부터 적용하고 있었는데요. 굉장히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평가가 좋았었죠. 갤럭시도 최신 트렌드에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대신 테두리 쪽은 완전 직각은 아니고 살짝 둥근 모서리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전작 에스 이십일과 비교했을 땐 조금 더 완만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뒷판 재질도 변경이 되었는데 기존 에스 이십일에선 글라스틱을 사용했었지만 이번 에스 이십이엔 무광유리 소재로 변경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더 이뻐졌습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일은 사이즈가 조금 축소가 되었는데요. 길이가 조금 줄어들면서 전체적인 사이즈가 아이폰 십이, 십삼 시리즈와 동일한 사이즈로 변경되었습니다. 플러스는 전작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색상은 무광유리 소재로 변경되면서 완전히 다른 색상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완전 새하얗고 이쁩니다. 전작 에스 이십일은 글라스틱이라 때가 탈 염려가 있었는데 이번 에스 이십이는 무광유리라 부담없이 화이트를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색상은 블랙입니다. 무광 블랙이라 진짜 간지가 납니다. 갤럭시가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였던 적이 있었던가요? 세 번째 색상은 핑크 골드입니다. 무광 핑크로 바뀌면서 좀 더 은은해지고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색이라고 느껴지고 빛반사가 되지 않는 각도에서 보면 베이비 핑크 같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색상은 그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에스 이십 모델 중 가장 최애가 될 것 같은 색상인데 지금까지 봐온 그린 색상 중 가장 이쁜 색상입니다. 제가 아이폰 십일 프로 미드나잇 그린 색상 이후로 다시는 그린 색상을 사지 않겠거니 다짐했는데 이번 에스 이십이 구매 색상은 그린으로 정했습니다. 실제로 보기엔 청록색에 가까운 것 같은데요. 무광 마감이라 더더욱 이쁜 색감으로 다가오네요. 다음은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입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도 전체적인 색상은 똑같고 핑크가 없는 대신 버건디 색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이트 색상입니다. 에스 이십이 일반 모델과 색상은 같지만 디자인 차이 때문에 같은 색상이어도 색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카메라 쪽 디자인은 벨벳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카툭튀가 있긴 하지만 전작에 비해서는 꽤 완만한 카툭튀라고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블랙입니다. 블랙 색상은 Z 플립 쓰리에서 나왔던 블랙과 같은 색상으로 보여지는데요. 매트한 블랙 느낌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입니다. 세 번째는 그린 색상입니다. 정말 다시 봐도 이쁜 그린 색상인데 저는 이번 에스 이십이 모델을 울트라 모델로 그린 색상으로 결정했습니다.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일 것 같네요. 네 번째는 이번에 울트라 모델에만 새로 출시된 버건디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에게 꽤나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색감을 잘 뽑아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여기에 조랭이 떡이 있다고 생각하면 자꾸 동지팥죽이랑 그 할머니들 입고 다니는 그 저고리가 자꾸 생각나네요. 그렇지만 색상 자체는 굉장히 이쁜 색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그냥 노트 후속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전체적인 실루엣이 노트를 쏙 빼닮은 모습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스 이십이 전 색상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처음 언팩 후 사진으로만 봤을 때에는 굉장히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많았는데 실물로 보니 그런 생각이 쏙 들어갈 정도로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색상 선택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